2017년 미국 대통령에 취임한 도널드 트럼프, 그의 대선 공약 중 하나가 멕시코 사람들의 자존심을 건드렸습니다. 미국과 멕시코 국경 사이에 장벽을 설치하겠다는 공약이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멕시코 불법 이민자들을 막기 위해 장벽을 세울 수밖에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잡학다식 채널입니다. 오늘은 돈 줄 테니 땅 내놔, 멕시코 미국 전쟁의 전말이라는 제목의 영상 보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사실 멕시코로서는 트럼프의 행동에 화가 날 것입니다. 지난 역사를 떠올리면서 말이죠. 캘리포니아를 비롯해 미국 중서부와 남부는 불과 150여 년 전만 해도 모두 멕시코 영토였습니다. 1823년 미국 5대 대통령 제임스 먼로는 유럽은 더 이상 아메리카의 일에 간섭하지 말라고 선언했습니다. 이것이 그 유명한 먼로 독트린입니다. 멕시코는 이에 앞서 1821년에 스페인으로부터 독립했지요. 이 무렵 라틴 아메리카 스페인 식민지 대부분이 독립국을 건설했습니다. 그러니까 먼로 독트린은 미국이 아메리카의 큰 형님이라는 사실을 국제사회에 천명한 사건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큰 형님이 동생들 주머니를 털어갈 줄이야 그 누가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1823년 스티븐 오스틴이라는 미국인이 멕시코 테하스 지역으로 이주했습니다. 사실 멕시코 정부는 그의 이주를 달가워하지 않았습니다. 오스틴이 이 땅을 얻어낸 상대가 멕시코 정부가 아니라 독립 전 스페인 정부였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심지어 그의 이주를 막기까지 했습니다. 하지만 멕시코 정부는 몇 년의 추가 협상 끝에 결국 이주를 허락했습니다. 이 테하스 지역이 오늘날 텍사스입니다. 이후 많은 미국인들이 텍사스 지역으로 이주해 갔습니다. 멕시코 정부는 처음에는 굳이 막지 않았습니다. 더 많은 미국인이 텍사스로 이주해 갔습니다. 1820년대 후반이 되자 미국인 이민자 수가 멕시코인의 수를 크게 넘어섰습니다. 당시 인구 비율 기록에 의하면 전체 10명 중 9명이 미국인이었습니다. 게다가 미국 정부가 텍사스를 팔라는 제안을 했습니다. 처음에는 100만 달러를 제시했다가 나중에는 500만 달러까지 올렸습니다. 그러나 갓 독립한 멕시코 정부가 영토를 떼어줄 리 없었고 당연히 거절했습니다. 1830년대 이후 멕시코는 대책을 마련했습니다. 미국인의 이주를 막고 관세를 부과하고 군대를 파견했습니다. 그러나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격이었습니다. 이 지경까지 내버려 둔 걸 보면 멕시코 정부는 너무도 안일하게 이를 바라보았던 것 같습니다. 이 과정에서 감정의 골도 깊어졌습니다. 처음 이주해 왔던 오스틴도 옥살이를 하게 되었는데 미국인들은 이에 크게 반발했습니다.
결국 1835년 10월 텍사스 미국인 민병대와 멕시코 군대가 처음으로 충돌했습니다. 바로 곤잘레스 전투였습니다. 1836년 미국인들은 독립을 선언했고 대규모의 충돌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결국 치열한 전투가 벌어졌고 이 전투를 텍사스 혁명이라고 미국 사람들은 부르고 있습니다. 텍사스 샌안토니오의 알라모 요새에서 본격적인 전투가 시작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멕시코 군대의 승리였습니다. 그러나 미국인들은 이에 굴하지 않고 다시 총을 잡았고 결국 미국 민병대가 멕시코 군대를 격파했습니다. 심지어 미국인들은 멕시코의 대통령까지 포로로 잡았습니다. 이쯤 되니 멕시코도 독립을 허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텍사스의 미국인들은 텍사스 공화국의 건설을 선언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예정된 수순을 밟았습니다. 텍사스 공화국이 미국 정부에 텍사스 공화국을 미국 연방의 한 주로 합병해달라고 요청했던 것입니다. 미국 의회에서 찬반 논란이 팽팽했지만 최종적으로 1844년 의회가 합병을 의결했습니다. 텍사스가 미국의 한 주가 된 것입니다. 이 소식을 들은 멕시코 사람들은 피가 거꾸로 솟는 기분이었을 것입니다. 미국은 참으로 탐욕스런 큰 형님이었습니다. 씩씩거리는 멕시코에 특사를 파견해서 뉴멕시코와 캘리포니아를 팔라라고 제안까지 했습니다. 이건 뭐 불난 집에 기름을 붓는 격이었고 멕시코는 결국 폭발하고 말았습니다. 멕시코 군대가 1846년 4월 리오그란데 강을 건너 미국 부대를 공격했습니다. 미국은 옳거니 하고 박수를 쳤습니다. 사실 미국은 멕시코의 공격을 기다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멕시코가 먼저 공격했으니 전쟁의 구실이 생겼고 미국은 영토 확장의 기회를 잡았습니다. 1846년 5월 12일 미국과 멕시코 간의 전쟁이 시작되었습니다. 결과는 미국의 압승이었습니다. 당시 캘리포니아를 비롯해 멕시코 영토에 살던 미국인들도 멕시코는 물러가라 라고 폭동을 일으켰습니다. 더 이상 손을 쓸 수 없었던 멕시코는 결국 항복하고 미국과 과달루페 이달고 조약을 체결했습니다. 이 조약에 따라 미국은 캘리포니아, 네바다, 유타, 애리조나, 뉴멕시코를 넘겨받았습니다. 그 대신 미국은 부채 325만 달러를 탕감해 주었고 추가로 1,500만 달러를 토지 대금으로 주었습니다. 이 땅의 넓이는 136만 제곱킬로미터로 한반도의 5배나 되는 크기였고 당시 멕시코 영토의 절반에 해당하는 넓이였습니다. 그 광대한 영토를 단돈 1825만 달러에 빼앗은 것입니다.
미국은 영토 확장을 프론티어 정신, 즉 개척자 정신이자 명백한 사명으로 여겼습니다. 하지만 본질은 제국주의의 욕망에 지나지 않습니다. 이 제국주의 속성으로 미국은 오늘날 저토록 넓은 영토를 보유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멕시코를 희생시키면서 말이죠. 오늘의 참고도서는 B급 세계사라는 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